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. 양주시 아파트 20개 단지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100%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22. 양주시 만송동에 위치한 은빛마을 안양수자인 2010년식 434세대 전용면적 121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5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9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어반 센트럴 2017년식 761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4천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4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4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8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의 듀서밋 2018년식 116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988만 원에서 21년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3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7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리젠시 빌란트 2018년식 514세대 전용면적 56.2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300만 원에서 21년 3억 8,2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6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 2019년식 1566세대 전용면적 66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,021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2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5위.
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율정마을 13단지 2014년식 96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050만 원에서 21년 4억 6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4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현진의 법일이 단지 2007년식 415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3억 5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3위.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산내들마을 남퍼스트빌 2009년식 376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200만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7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2위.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양주서희스타일스 2단지 2014년식 821세대 전용면적 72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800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3억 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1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양주 푸르지오 2006년식 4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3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2. 양주시 회정동에 위치한 양주회정범양 2003년식 883세대 전용면적 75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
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9위. 양주시 산북동에 위치한 양주한승 2001년식 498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2,800만 원에서 21년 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억 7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8위. 양주시 광사동에 위치한 해동마을 한양수자인 2010년식 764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1,904만 원에서 21년 3억 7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7위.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성화아침이미소 2004년식 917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원에서 21년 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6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세창리베하우스 2003년식 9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54만 원에서 21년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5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현진의 법일 1단지 2007년식 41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00만 원에서 21년 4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4위. 양주시 고암동에 위치한 동안마을 주공 3단지 2001년식 1290세대 전용면적 83.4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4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억 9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
하락률 3위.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봉우마을 주공오단지 2000년식 1732세대 전용면적 49.7제곱입니다. 2017년 9,990만원에서 21년 3억 1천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억 4,500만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2위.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청담마을 주공사단지 2001년식 960세대 전용면적 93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900만 원에서 21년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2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1위. 양주시 고암동에 위치한 주원마을 주공이단지 2000년식 1935세대 전용면적 49.7제곱입니다. 2017년 8,500만 원에서 21년 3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1억 4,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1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